단독주택 담장 어떤 디자인이 좋을까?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예쁜 단독주택이나 공원, 건물 주변을 보면 다양한 담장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 담장은 외부로부터 실내 및 주택의 야외 공간을 안전하게 보호할 뿐 아니라 주거 공간이 노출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소인데요. 이외에도 외부와 주택 내부의 경계를 확실하게 해주는 수단이기도 하기에 단독주택을 건축할 때는 많은 분들이 담장을 함께 설계하고 시공하곤 합니다. 오늘 위드제이하우스에서는 단독주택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단독주택 담장 종류와 설계 및 시공 시 알고 있으면 좋은 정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독주택 담장 종류는 다양한 주택 담장 종류 중 가장 먼저 클래식하면서도 튼튼한 벽돌 담장입니다. 벽돌 담장은 특별한 디자인 없이 단순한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최근 벽돌 담장은 디자인 블록을 활용하여 다양한 모양 및 색상을 더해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변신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벽돌 담장의 경우 내구성이 좋으며 특유의 클래식하고 고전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꾸준히 스테디셀러가 되어주는 담장의 종류입니다. 다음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목재 담장입니다. 목재 담장은 저렴한 방부목 담장부터 고급 합성 목재 담장까지 다양한 종류와 모양이 있는데요. 주로 공원, 아파트, 빌라 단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목재 담장은 오일 스테인을 칠해 다양한 색상으로 연출해낼 수 있으며 보안을 위한 시야 차단이 잘 된다는 장점이 있는 담장입니다. 다음은 곡선을 활용한 다양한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는 주물 담장입니다. 녹이 슬지 않아 오랜 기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주물 담장은 주물의 특성인 곡선과 다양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고 화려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단, 주조 형상을 한 담장으로 다른 담장에 비해 충격에는 다소 약할 수 있으며 비교적 금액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펜스 담장입니다. 비교적 저렴한 비용에 빠른 설치가 가능한 펜스 담장은 유지 보수가 간편하고 경제적인 담장으로 가성비가 좋은 단독주택 담장인데요. 다양한 디자인, 컬러를 선택할 수 있어 개성 있는 주택 외관을 꾸미기에도 좋은 담장의 종류랍니다. 그렇다면 단독주택 담장 건축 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주택의 담장이 건축 면적에 포함되는지 유무입니다. 담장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건축 면적에 포함되는 영역은 아니지만 높이 등의 제한이 있기에 일반적으로 이 미터 이하로 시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이 미터 이상으로 담장을 시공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특별도지사나 시, 군, 구청장의 증축 신고를 진행한 후 건축하셔야 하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오늘 위드제이하우스에서는 다양한 주택 담장의 종류와 건축 면적에 포함되는지 여부까지 설명해 드렸는데요. 담장이 더해진 다양한 주택 건축 설계 시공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위드제이하우스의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채널에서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